안녕하세요, 서연입니다. 오늘은 도마뱀 키우기 프로젝트 이 편을 시작해보도록,
아, 삼 편, 삼 편이죠. 이 편 찍었잖아.
음, 삼 편을 시작해보도록.
자, 뱀이 왠지 들어가고 싶은지 바라봅니다. 어, 나 들어가고 싶어. 너 왜 여기 나와? 던져.
슈브는 버리고, 자, 어떻게 하냐면, 자, 도마뱀은 여기 안에 백 퍼센트 들어있습니다. 무슨 도마뱀이냐면 무슨 스킨스인데 까먹었습니다.
울트, 울트 뭐지?
흙을
울트 뭐였는데?
오스 아메리카는 아니고,
울트랄 피테쿠스가 떠오르세요?
자, 미니 사바나 모니터처럼 보이지? 머리가 좀 사바나 모니터처럼 생겨가지고.
그리고 샌드피쉬처럼 모래를 막 이렇게. 잠깐만요. 불 좀, 아이! 아니, 잠깐만! 조서희!
아, 방이
잠깐만요. 잠깐만, 잠깐만요. 잠깐만, 형 들고 있어봐. 잠깐만.
주서희 좀 여기에서 좀 쫓아내야 돼.
서희야, 일로와. 여러분, 어쩔 수 없어요. 일로와. 서희야, 일로와. 서희야. 그, 서희야. 그러면 여기 이불 속에서 봐.
어, 여러분 죄송합니다.
이불 속에서 봐.
도마뱀의 실제 모습을 촬영. 어, 또 꼈어, 또 꼈어.
그럼 안 되겠어요.
화분은 좀 위험해가지고.
됐습니다. 소리를 테이프로 줄였습니다. <laughs>
자, 여기에서 이렇게 싹 여기 있는 도마뱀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좀 촬영.
자, 먹이는 칼슘에다가 찍어서 주시면 되고요.
음, 여기 귀뚜라미가 있네요.
귀뚜라미를 안 먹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, 일로와, 일로와, 이렇게 계속 하면, 어잉, 잠자네. 어, 잠자는데 깨우면 기분 나쁘니까 그냥 둡시다.
어? 모래 속으로 들어간다.
햇빛 싫은가? 귀뚜라미도 여기 있는 게 너무 더운가 그런지 여기 그늘 속으로 피하네요.
형, 요것 좀 들어봐.
음.
좀 들어주세요. 네, 좀 할 일이 있거든요. 응.
그냥 이렇게 하라니까. 그러니까. 자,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,
잠깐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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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? 꿈틀아, 어? 좀 나와줘.
여러분, 여러분, 도마뱀이 왜 이러는지 아세요?
꿈틀이.
넌 빠져. <coughs> 자, 이 고래는 여기 유튜브에서 이제 절대로 안 나온다고 합니다.
자, 이 녀석이
안 돼, 나올 거야. 안 돼, 꺼져. 자, 장난은 그만 치고요.
도마뱀은 따뜻한 걸 좋아합니다.
음. 자.
여기는 아주 대지, 사막, 뜨거운 물, 어, 차가운데?
<laughs>
어쨌든 뜨거워질 겁니다. 귀뚜라미는 여기에 와가지고 태워주마, 이 녀석아.
근데 아까 큰일이 났어요.
태워주.
아주 뜨겁게 귀뚜라미 죽여볼까? 아주 뜨겁게 해서. 여러분, 왜 여기 상처가 나는 줄 아세요? 아까 전에 귀뚜라미가 여기 화분 구멍으로 막 달려드는 거예요. 그래서 계속 쫓아가려고 갔다가 여기 몸이 끼운 거예요. 그러다가 가위로 화분을 잘라주려 하다가 어, 나왔어요. 이 도마뱀이 알아서.
그거 상처가 아니라 탈피한 인공태양이 있더니 내가 타가지고 죽을 뻔했어.
음.
어야야야, 거기 화분 넣는 곳이야. 어야, 너 위험해. 그냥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.
어허? 아, 이제 도마뱀이 갔구나. 정말 신기해. 빠져. 어, 아까부터 빠지라고 했잖아.
저기 있는 인형은 무시하시고요.
어허? 으흐, 으흐. 물 좀 마시러 가볼까? 기둘. 기둘기둘 물을 마셔볼까?
물 마셔라.
으아! 물 싫어! 나는 물이 싫다고. 그냥 어, 다 여기 나가고 싶어.
음,
너무 뜨거워.
여긴 출입 금지, 귀뚜라미 출입 금지. 얘 원래 여기 화분 밑에 숨어있는 거 좋아해, 귀뚜라미.
어.
그런데 이런 땡볕에 있으니까 좀 불쌍하지만 태워서 없애기로 했으니까 어쩔 수 없지.
음, 기둘기둘. 난 어디, 나는 어, 난, 여긴 어디?
자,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난 누구?
농담이고요. 얘는 잡아먹힐 때까지 이렇게 맨날 배고픈 채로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아까는 큐브 만들기에서 도마뱀 그거 찍는다 그랬잖아. 어허, 나는 오아시스에서 햇볕 쨍쨍한 게 좋아. 어, 귀뚜라미는 오아시스에서 햇볕을 쨍쨍하는 게 좋네요. 일광욕을 하고 있나봐요.
원래 제 야행성이야. 여기는 흙을 좀 가져가요. 얘는 좀 아늑하게.
어, 어디 갔니? 어디 가니?
그늘에 들어갈 거야.
어, 그늘에 들어간대요.
그늘. 하는 냄새 나겠어.
잠깐만요. 비켜봐요. 칼슘, 칼슘 빠져줘.
아우, 여기 있는 칼슘으로 얘를 묻혀서 주면 되는데 얘가 며칠 동안 못 잡아먹혀 칼슘이 다 빠져나갔습니다. 야, 귀뚫. 야, 이 귀뚫! 거기 들어가면 죽는다, 데스!
안 죽는다, 네.
잡아먹혀.
자, 화면 좀 잘. 어, 화면 크게 해도 안 보이고 잘 보이게 해도 안 보이네요. 여기 있다. 어우, 귀뚜라미가 더듬이를 드러냈네요. 야, 도마뱀 바로 앞에 있으면, 어, 빨리, 빠르게 도망쳤네요.
계속 저긴 도마뱀이 있어가지고 무서워가지고 계속 나오고 있고 여긴 땡볕이라 가지고. 설마 죽음을 택하는 것인가?
어허, 나는 도둑! 난 도둑 귀뚜라미. 오늘은 무엇을 훔칠까? 음, 여기 들어가면 도마뱀한테 먹힐 수도 있는데, 어, 모래를 훔치는 게 낫겠어. 그런데 정말 무섭다. 못 가겠어.
음, 음,
잠깐만요. 잠깐만요. 밝기 좀 높일게요. 무서워. 못 가겠어. 어떡하지? 나는 뜨거운 태양을 원할 걸까? 죽음을 원할 건가? 아니요. 어, 도, 도둑질!
아!
팀으로 따버렸지.
응, 틈 내가 막아버렸음. 못 나온다, 데스.
몰래 훔쳐, 훔쳐온 게 뭐야? 그냥 모래밖에 없잖아. 이 그들은 안 가.
그렇게 스토리는 끝났습니다.
근데 나 왠지 누구의 캐릭터가 되는 것 같은데? 내, 내 전생에 앵무새인가?
아니야.
누구하고 비슷한 말을 쓰지 않나요, 여러분? 생각해보세요. 생각나면 댓글로 말해주세요. 난 왠지 땡일 것 같아.
아, 영이었던 것 같다고? 영?
땡. 어, 안 알려줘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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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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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나는 오아시스에서 물을 마시는 게 좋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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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을 마시고 있... 어, 그런데 너무 덥다. 어서 물을 마셔야 되는데 난 물이 싫어. 어떡하지?
땡볕이야 지금 얘는.
아, 한번. 이거
꺼줘야겠다 조금.
어, 음.
일 분 동안은 밤이야 얘들아. 일 분 동안만. 뭐야, 아침으로 변했어.
이것 좀 치워봐, 이거.
요거?
좀 치워봐.
그래도 이건 안 찍혀.
음.
어, 그리고 꼭 필요한 전등입니다.
아, 좀 치워봐.
파충류 전용 전등으로 해주시면 좋고요.
됐다. 어, 무슨 탄냄새가.
식을 때, 아니 그러니까 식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.
귀, 귀뚜라미, 어, 놀랐잖아. 도마뱀은 과연 어디 있을까?
자, 저 손 닦고 오겠습니다.
귀뚜라미는, 도마뱀은 여기 있네요. 자, 그때 동안 한번 놀아볼 친구를 정하겠습니다. 야, 이봐, 고래. 고래. 어? 너 일로 와. 형이 저기, 저기에 있을 동안 너랑 같이 놀 거야. 자, 문제.
꺼내지 마.
도마뱀은 어디 있을까요? 어, 어, 어디 있을까? 여기! 그건 귀뚜라미야. 그러면 여기! 그건 은신처야. 여기! 그건 물그릇이야. 여기! 그건 모래라고. 여기! 그건 코코피트야.
키우는 방법을 좀 알아가지고 오겠습니다.
그럼 뭐 어딨냐고! 음. 아우, 기절했네요. 자, 도마뱀을 보겠습니다. 정말 확인을 하고 쓰다듬어 보겠습니다. 얘가 쓰다듬는 건 허락하거든요. 쓰다듬는 건... 음. 어? 방금 전에 들어가라. 어. 난 물이 정말 싫어. 아니야. 물이 싫어도 한번 들어가 봐. 아우, 귀뚜라미가 도마뱀하고 달리기를 원하네요.
아이, 도마뱀하고 달리기 하고 싶어! 하면서 막, 한, 여기 사육장 한 바퀴를 막 돌고 있어요. 도마뱀하고 달리기 하고 싶다. 오, 물로 갈까? 아니야, 달리고 싶다고! 으, 같이 달리고 싶어. 헛둘, 셋, 넷. 자, 도마뱀하고 달리고 싶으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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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냐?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어. 음. 어떡하죠? 후짜. 진짜. 하. 하. 잡았습니다. 제 앞에 있습니다. 음, 여기로 놔두면 뭐지? 구멍을 아예 막아버려야겠다. 막아버려야지. 자, 빨리 오세요!
자, 어떻게 하냐면 전등으로 삼십 분씩 켰다가 끄고 삼십 분씩 켰다가 일 분 끄고 삼십 분씩 켰다가 식을 때까지 끄고 삼십 분씩 켰다가 일 분이나 몇 분 끄고 하면 됩니다, 여러분.
아, 도마뱀이 안 보이네요. 귀뚜라미 안 보이고.
나 화장실 좀 좀 갔다 올게, 저거야.
여기. 네, 그럼 여러분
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안녕. 우는 무슨? 아직 남아있다고요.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바보도 눌러주지 마세요. 좋아요. 구독 취소해주지 마시고, 어, 저희, 어, 구독, 한, 구독자 한 명이, 어, 구독 취소했어요. 그래가지고. 구독 취소해주지 마시고, 모두 안녕.